조리원에서 먹는 중식. 도너츠. 지금 저는 조리원에 온 지는 한 일주일 정도 지났고 이제 2주 정도 있을 예정이라서 조리원에서 1주 정도 더 머물 예정이에요. 일단 제가 조리원을 선택한 기준은 첫 번째가 병원이랑 가까운 곳이었는데, 혹시 뭔가 아파서 저나 아기가 아파서 병원에 방문해야 할 일이 생겼을 때 최대한 빠르게 병원에 가면 좋을 것 같고, 또 그게 최대한 출산병원이면 좋을 것 같았는데, 이제 그래서 저희 출산병원에 직영조리원으로 오게 되었어요. 네, 제가 조리원에 있을 때 한 5일차 정도 때 갑자기 피가 콸콸 쏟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아기랑 모자동실을 하다가 그 생리대 대형을 다 적시고 바닥에 피가 떨어질 만큼 피가 많이 쏟아지고 핏덩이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제 바로 조리원에서 응급으로 그 병원에 전화해 주시고 차로 바로 데려다 주시고 이제 입원을 바로 할 수 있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게 좀 빠르게 처치가 되어서 병원이랑 가까운 직영 조리원으로 했던 게 너무 다행이었어요. 이제 다행히 이제 큰 이상은 없었고, 뭔가 이렇게 피가 또 칼칼 쏟아지는 하혈이 또 있으면 이제 병원에 또 내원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초음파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어서 퇴원하고 철분제 맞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이 좀 아기 케어를 잘 하는 곳으로 이제 기준을 정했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매일마다 소아과에서 회진을 해주시고 또 아기 엉덩이를 물로 세척해 주시더라고요. 또 특히나 저희 아기가 기저귀 발진이 좀 있어가지고 기저귀 발진이 있는 저희 아기한테는 이제 이런 엉덩이를 물로 세척하는 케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그 방의 컨디션인데, 조리원에 있는 기간 동안에 이제 밖에 못 나가고 매일 방에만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곳인지, 뭔가 창문이 좀 큰지, 이런 좀 컨디션이 좀 중요했었는데, 이 조리원의 VVIP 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창도 좀 크게 되어 있고 햇빛도 잘 들고 또 매일마다 방 청소도 해주셔가지고 컨디션이 되게 유지가 잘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리원을 좀 만족하면서 이제 머물고 있습니다. 저는 출산을 하면서 제가 잘했다고 생각한 점은 이제 제가 제왕절개를 했는데 마취를 깨자마자 이제 그 발에 감각이 없더라도 뭔가 그 신경을 좀 곤두세워서 발가락 운동을 계속 했었어요. 거의 수면 마취 깨자마자 발가락 운동을 시작을 했었고, 그래서 뭔가 감각이 돌아오는 것도 좀 빨랐고, 아예 자는 것도 상체를 좀 세워서 좀 자고, 거의 자진 않았어요. 상체를 세워놓고 계속 다리 움직이고 발 움직이고 했더니 이제 제왕절개 수술에 대한 회복이 좀 빨랐고 수술에 대한 고통도 적었고 뭔가 장기 쏟아지는 고통 이런 거는 느낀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무통 버튼도 다들 20분에 한 번씩 누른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 무통 버튼도 딱 두 번만 누르고 엉덩이 주사도 마지막 날엔 좀 많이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마지막 날에만 한 번 맞았어요. 그래서 그 외에는 엄청 고통이 있거나 그렇진 않았어요. 차라리 저는 그 젖몸살이 더 힘들었고, 이제 그래서 출산하면서 좀 후회했던 점은 제가 젖몸살을 뭔가 이제 대응할 계획을 잘 세우지 못했던 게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모유를 할지 단유를 할지에 대해서 선택을 정하지 못한 것도 좀 후회가 되긴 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출산병원에서 유축을 3일부터 진행을 했었고, 한 4일차에 처음으로 가슴 마사지를 받았는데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가슴 마사지를 받더라도 이후에 또 젖몸살이 생겨가지고 가슴도 붓고 열도 38도까지 나가지고 열이 나가지고 수술이 뭔가 잘못됐나 걱정을 했었는데 타이레놀 2알 먹고 가슴 마사지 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젖몸살로 고생하기 전에 미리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젖몸살이 오지 않게끔 계획을 세웠다면 뭔가 이렇게까지 아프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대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아파가지고 원래는 모유 수유를 그래도 한두 달 정도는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아파서 단유를 결심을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조리원에서 거의 매일 가슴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많이 풀려가지고 가슴 상태가 많이 괜찮아졌고, 근데 이제 모자동실을 하면서 아기랑 애착이 잘 형성되지 않는 것 같아서 다시 모유 수유를 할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유를 할지 단유를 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하지 못해서 뭔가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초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정하고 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출산하기까지 두 번의 고비가 있었어요. 원래는 한 38주 차까지는 입덧도 없고 컨디션도 너무 괜찮고 직장에서 야근을 하거나 해도 크게 어려움이 없어가지고 다들 진짜 임신이 체질이냐 약간 이렇게 말할 정도로 컨디션이 괜찮았었는데, 출산하기 직전 한 39주 차부터 뭔가 태동이 확 줄어가지고 병원을 방문을 하게 됐어요. 이제 병원에 방문했는데 태동에는 큰 문제는 없었는데 자궁 수축이 잦아가지고 밤샘 입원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밤샘 입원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 태동 검사 때문에 그 수액 주사가 되게 좀 아프잖아요. 그 수액 주사를 꽂고 한쪽으로 이제 종일 누워있는 게 너무 힘들었고 이제 빨리 퇴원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보호자 침대도 따로 없어서 남편은 밤새 의자에서 쪽잠을 자야 했고, 이제 자궁 수축이 잦다 보니까 이게 약간 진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지금 바로 39주 차다 보니까 바로 제왕절개를 해도 괜찮다, 하게 한다고 하면은 바로 수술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몸도 씻지도 못한 상태고 너무 피곤한 상태고 그 상태에서 수술을 받고 또 입원을 하고 이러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퇴원하고 이제 정해진 날짜에 와서 이제 수술을 했는데, 일단은 그래서 또 그 전에 진통이 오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고비가 그 수술하고 나서 9일 정도 됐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가 왈칵 쏟아졌었어요. 그러니까 패드도 다 적시고 피덩이도 떨어지고 막 피가 후두둑 떨어져가지고 바닥에도 떨어질 만큼 피가 많이 나가지고 이제 조리원에서 빠르게 조치를 해주신 덕분에 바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진행을 했었고, 다행히 자궁에 이상은 없었지만 빈혈기가 보여서 그냥 철분제 맞고 퇴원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뭔가 한 번 더 또 출혈이 있거나 하면은 또 병원에 가야 되고, 몇 번 찾아보니까 산후 출혈일 경우에는 또 뭔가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는 안 좋은 상황으로까지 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네, 이거는 좀 저의 두 번째 고비였어요. 지금은 괜찮은데 또 뭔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는 케이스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몸 상태는 좀 제가 면밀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조리원 마지막 날이라서 짐을 좀 싸고 있어요. 제가 조리원에 있는 동안 2번 정도 재주문할 정도로 많이 썼던 라엘 생리대가 좀 남아서 이것도 짐을 쌌는데 아마 조만간 또 다 쓸 것 같아요. 오로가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초반에 샤워를 못하다 보니까 이 샤워 티슈도 8장인가 10장 있었는데 다 써서 다시 또 주문했어요. 그래서 그 정도 남았고, 그리고 샤워하게 될 때쯤에는 그 메디터치 위에다가 혹시 몰라서 이 방수 커버 사가지고 붙여서 샤워를 하고 있어요. 이제 샤워는 이제 거의 맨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많이 썼던 빨대, 텀블러에 있는 빨대는 씻기 좀 힘드니까 이 꺾이는 빨대가 진짜 유용하게 썼던 것 같고, 손톱이 되게 길더라고요. 근데 애기 안고 있을 때 손톱에 뭔가 애기 살이 닿아서 좀 조심스러워서 손톱 깎기는 남편한테 가져와 달라고 해가지고 손톱 이제 깎고 있습니다. 잘 썼던 이제 아이템들이 있어가지고 몇 가지만 좀 더 소개하면은, 이거는 란시노 크림인데 유두 보호 크림이에요. 그래서 유축을 하거나 직수할 때 유두가 진짜 아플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잔뜩 바르고 있으면은 금방 낫더라고요. 그래서 유두 상태 안 좋을 때 되게 요긴하게 써가지고 아마 집에 가서도 몇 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색 소음기인데 모자 동실할 때 애기 잘 때가 있는데 이거를 틀어주면은 진짜 잘 자더라고요. 물론 안 먹힐 때도 있지만 틀 때 한 번 자면은 2시간 정도 재운 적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잘 산 템이었던 것 같아요. 조리원에 이제 휴지가 그 두루마리 휴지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각 티슈를 따로 가지고 왔는데 진짜 요긴하게 썼습니다. 오늘은 조리원 마지막 날이라서 짐을 좀 정리하고 이제 조리원 다니면서 좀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첫 번째가 모유를 할지 분유 수유를 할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됐는데, 저는 결국 모유 수유는 포기하고 유축하다가 단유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어요. 처음에는 좀 모유 수유를 한 2, 3개월 하려고 했었고, 이제 모유 수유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좀 있기는 했는데, 직수를 좀 하려고 했을 때 아기도 엄청 짜증을 내고 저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이러다 보니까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제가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 아기를 좀 행복하게 돌보는 게 낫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결국 단유를 결심을 하게 되었고, 이제 단유하는 스케줄은 이제 여기 계신 실장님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계획을 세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3시간, 4시간, 6시간, 8시간, 12시간, 18시간, 24시간 이렇게 2, 3일 유지하면서 유축텀을 늘리면서 단유를 해갈 계획이에요. 조리원에서 2주 정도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조리원이 좀 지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리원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면 좋을까에 대해서도 조금 제 생각을 공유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산모 회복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조리원에서의 시간이 저에게 남은 마지막 저만을 위한 휴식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틈만 나면 잤고, 잠이 안 올 때는 틈만 나면 TV를 봤고, 그리고 이제 제때 먹을 거 나올 때 제때 먹고, 진짜 자고 놀고 먹고 이렇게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조동이 있는 그런 조리원은 아니라 가지고 좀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이긴 했는데, 저는 넷플릭스랑 유튜브랑 티빙에서 제가 보고 싶었던 건 다 봤어요. 돌싱글즈라던가 최근에 시작한 드라마라던가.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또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모자 동실 시간인데, 처음에 좀 체력 회복이 잘 안 되기도 했고, 이제 저희 조리원이 모자동실 시간이 아침에 1시간, 저녁에 2시간 이렇게 있는데, 이 시간 외에는 따로 모자동실을 추가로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모자동실 3시간도 되게 체력이 조금 딸렸었고, 저는 일단 컨디션 회복에 집중을 하자라는 주의였기 때문에 그 외에 모자동실 시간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또 저한테 있어서 모자동실 시간 조금 공포였거든요. 왜냐면 이제 아기가 갑자기 울거나 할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패닉이 올 때도 있고 해가지고 약간 공포로 다가왔었는데, 이제 며칠 동안 모자동실 시간을 가지다 보니까 모자동실 시간에 수유라던가 기저귀 갈기, 속싸개 하기 이런 아기를 돌보는 것의 기본적인 것을 좀 배울 수 있었고, 또 아기랑 억지로 이렇게 시간이 붙어 있다 보니까 우리 아기의 울음의 패턴을 좀 파악하기에도 좋았고, 눈을 마주침으로써 좀 정서적으로 교류를 할 수 있어서 이 모자동실이라는 시간이 초보 엄마에게 정말 필요했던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두려워도 저한테 주어진 모자동실 시간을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자동실 시간은 조리원에 있어서 꼭 필요한 시간인 것 같더라고요.